안녕하세요. WJ 원진성형외과 김영은 원장입니다. 드레싱이 가벼워져서 한결 생활하기 편해지셨을 거예요. 하지만 절개 부위를 따라서 실밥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너무 세게 터치하지 않도록 조심해 주셔야 하고요. 땡기미는 자주자주 얼굴을 잡아주기 위해서 가볍게 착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제부터는 온찜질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혈관을 확장시켜 회복을 빠르게 하고 조직을 부드럽게 이완시키기 위해 너무 뜨겁지 않은 선에서 거즈를 대고 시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멍과 부기의 회복을 빠르게 할 수 있어요. 비교적 간단한 수술이지만 홈 케어를 신경 써주시면 더 빠르게 회복하실 수 있습니다. 아직은 격렬한 운동보다는 가벼운 산책을 해주세요. 남은 경과일 동안 산책, 홈 케어 잘 해주시고 일주일째 오시면 실밥 모두 제거해드리겠습니다.